저희들은 함께 하나님 말씀 찾겠습니다. 에베소서 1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한 목소리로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1절 말씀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우리 다 같이 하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네, 우리 서로 깊은 마음으로 옆에 계신 분 또 뒤에 계신 분 인사 나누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그렇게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네, 항상 말씀드리지만 영혼 있게 인사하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건강하세요. 그렇게 진심을 담아서 한 번만 더 인사하겠습니다. 네, 저희 집도 그렇고 감기 걸리신 분이 많은 것 같아요. 오늘도 몸살 때문에 또 열 때문에 못 오신 또 지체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오래 가는 것 같아요. 우리 걸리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건강을 잘 지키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거룩한 주님의 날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께서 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그 음성을 들려주시기를 소망하고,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말씀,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며 우리들에게 예비하신 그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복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더세움 가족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각인 효과라는 것이 있는데요. 여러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각인 효과라는 것은 이제 동물들이 처음 태어나서 자신의 눈으로 보는 대상을 자신과 동일하게 여기는 그러한 효과입니다. 특히 조류들, 일부 파충류나 포유류들도 그런 현상이 있다고 하는데요. 조류들이 가장 많죠. 그래서 과학자들이 말하기를 오리들이 처음 태어나면서 각인 효과에 쉽게 적응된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알을 깨고 나왔을 때 처음으로 보는 그 대상이 자신과 같다고 생각하고 자신의 엄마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리가 태어날 때 만약 그 태어나는 순간에 강아지가 그 앞에 있었으면 그 개를 신기한 듯이 바라보고 있다가 자신의 엄마로 인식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개를 졸졸 따라다니기 시작합니다. 위험한 일이 있을 것 같을 때는 그 개 뒤로 숨고 밤에는 그 강아지 옆에서 실제로 잠을 잡니다. 늘 강아지를 엄마처럼 생각하고 따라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강아지가 하는 모든 행동들을 이 오리가, 새끼 오리들이 그대로 따라하게 되고 학습하게 되는 거예요. 평소에는 그냥 가만히 마당에 앉아 있다가 낯선 사람이 그 집으로 들어오게 되면 개와 함께 달려나가서 그 낯선 사람을 향해서 짖습니다. 강아지는 짖고 오리들은 꽥꽥 소리를 지릅니다. 그 강아지 앞으로 공이 굴러가면 강아지는 맹렬히 그 공을 쫓아서 잡으려고 달려가고 그 뒤를 따라서 오리들도 그 공을 향해서 뛰어가게 됩니다. 그렇지만 오리가 개로 바뀔 수는 없는 것이죠. 바뀌지 않는 것들도 있습니다. 여전히 오리들은 물을 많이 좋아하고 헤엄을 잘 치고 날개를 퍼덕입니다. 때로는 개처럼 행동하지만 때로는 오리처럼 행동합니다. 그래서 개 같기도 하고 오리 같기도 하고 그 중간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그와 같은 정체성의 혼란을 느끼면서 살아갈 때가 간혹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인쳐주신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들이지만 타락한 이 세상 속에서 태어나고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학습하면서 살기 때문에 마치 이 세상에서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모든 그런 방식들이, 그런 모든 방법들이 진리인 것 같은 그런 잘못된 생각 속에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이제는 우리가 더 이상 우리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처럼 이전 것의 것들은 모두 다 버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법대로 살아가는 것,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단지 교회에 출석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단지 성경을 읽고 기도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단지 사영리에 나오는 영접 기도를 따라하는 것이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이전까지의 모든 삶의 습관과 방법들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인 것을 고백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여전히 세상에서 태어날 때부터 배웠던 그런 삶의 양식과 학습했던 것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늘 우리 안에 갈등과 충돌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변화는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우리 스스로는 그것들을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이 없다는 것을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인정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들은 우리 스스로 의로워질 수 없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의 방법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성장하고 성숙하기 위해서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과 성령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고백하고 새롭게 변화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원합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말씀과 함께 하시는 성령님께서 우리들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들을 변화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들은 하나님께 예배 드리며 살아가지만 때때로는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 사람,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잊어먹고 살 때가 많은 것 같아요. 마치 자신이 강아지처럼, 자신이 강아지라고 생각하는 그 새끼 오리들처럼 우리들의 인생에 갑자기 낯선 사람이 확 다가오거나 혹은 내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갑자기 내 앞으로 빠른 공이 지나간다거나 하면 마치 그 오리들이 자신이 개라고 생각하고 낯선 사람을 향해서 꽥꽥 소리를 내고 달려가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것은 오리들이 해야 할 행동이 아니라는 것이죠. 오리들이 원래 태어나서 해야 될 행동들은 물에서 헤엄을 치면서 물고기를 잡고 가끔은 물속에 들어가서 잠수를 하기도 하고 부리로 깃털을 다듬기도 하고 또 알을 낳고 알을 품는 것이 오리들의 할 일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창조 원리입니다. 오리들이 만약 낯선 사람을 향해서 짖거나 공을 쫓아가거나 고양이를 괴롭힌다면 그것은 정상적인 것이 아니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그 에베소서 본문 그 1장의 말씀, 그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진정한 모습이 무엇인지 깨닫게 해주는 말씀이에요. 우리 성경 말씀은 거울과 같은 그러한 작용을 우리에게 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은 우리들이 어떠한 모습인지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리고 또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본래 하나님의 백성들, 자녀들이 어떠한 모습인지 우리들을 깨닫게 하는 그것이 말씀의 능력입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에베소 교인들을 향해서 너희들이 어떠한 사람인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어떻게 변화시켜 주실 것인지에 대해서 영적인 분별력을 가질 수 있도록 권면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리스도의 삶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 삶을 영유할 수 있도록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도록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의 그 정체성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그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그 2절 말씀에 나오는 바울의 인사말, 다시 한번 저희들이 좀 이렇게 나눴으면 좋겠는데요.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이렇게 인사말을 하는데, 은혜와 평강이라는 말은 그 당시 그리스도인들에게 아주 평상적인 인사말이었어요. 안녕하세요 하는 것처럼 평범한 많이 사용하는 그런 인사말이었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 다시 한번 얼굴을 바라보시면서 세상에서 가장 환한 얼굴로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네. 안 웃으시는 분이 한 세 분 계신데, 네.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우리 활짝 웃으면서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에베소 교인들에게 인사한 후에 그들에게 선포하는 것은 너희들이 신령한 복을 받은 사람이다 라는 것을 그들에게 선포합니다. 너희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신령한 복을 받은 사람이다 라는 것을 선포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들도 하나님의 그 신령한 복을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 옆에 계신 분에게 인사했지만 옆에 앉아 계신 분들이 보통 분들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의 신령한 복을 받은 분들입니다. 아멘. 굉장히 우리는 귀한 분들과 함께 예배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신령한 복이 우리 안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통해서 우리의 가족들과 이웃들에게, 세상에게 전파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복의 통로로 살아가야 합니다. 할렐루야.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럼 너희들이 받은, 에베소 성도들에게 너희들이 받았던 그 신령한 복이, 하나님의 그 신령한 은혜가 어떤 것인지 설명하고 있어요. 첫 번째로 그것은 4절 말씀에 기록하고 있듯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셨다는 것입니다. 태초부터 우리가 찬양하는 것처럼, 네, 축복하면 찬양하는 그 찬양 가사처럼 태초부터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딸로 삼아 주셨다는 그 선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그의 자녀로 부르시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것을 먼저 자신의 간증을 통해서 고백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부르셨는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그리스도인들을 잡아서 그들에게 고통을 주고 그들의 것들을 빼앗고 하나님을 모독한다는 이유로 그들을 감옥에 넣었던 자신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부르시고 택하시고 또 이방인의 사도로 세우셨는지에 대해서 간증하면서 자신의 부르심을, 그 택하심을 증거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똑같이 하나님께서 부르신 사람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깊이 새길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여 주셨어요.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간 것이 아니라, 우리가 먼저 마음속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겠다고 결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태초부터 한 사람 한 사람 택해 주시고 하나님의 구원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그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들을 불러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연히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의 예정된 은혜와 그 택하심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이 자리에 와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겁니다. 신약 성경 말씀을 읽어보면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부르실 때도 그 택하심이 분명하게 나와 있어요. 12 제자 가운데 한 사람도 예수님께 먼저 와서 주님, 제가 제자가 되길 원합니다, 그렇게 고백한 사람이 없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 가운데 예수님께 다가온 사람이 있었지만 예수님은 그를 허락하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12 제자를 부르실 때에 하나님의 택하심으로 기도하시면서 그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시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부르심은, 하나님의 택하심은 마치 오디션 현장처럼 많은 지원자가 몰려서 그 가운데 뽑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사람이 어머니의 모태에서 태어나기도 전에 그 사람을 부르시고 그 이름을 지명하시고 그 사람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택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예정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좀 뭐라고 할까요? 프라이드를 가지면 좋겠어요. 네, 나는 택함을 받은 사람이다. 그러한 정체성을 가지고 담대하게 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옆에 분 한번 얼굴 다시 한번 바라보세요. 얼굴만 한번 바라보세요. 얼마나 위대하신 분들입니까? 택함을 받은 분들이에요. 뽑힌 사람들이에요. 네, 보통 분들이 아니죠. 네, 그러한 자부심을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택하시고 부르셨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신령한 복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다른 사람들을 또한 불러주십니다. 제가 우리 더세움교회 이제 방문하셨던 분들도 많이 계시고 또 제가 이제 전도해야 할 분들도 많이 있어요. 전도 대상자들도 있습니다.
우리 일부 예배 때 항상 오시는 집사님이 계셨는데 오늘 이제 등록하셨는데, 제가 이제 기도를 할 때마다 그런 분들을 놓고 이름을 불러가면서 기도를 할 때마다 확실하게 제 가운데 확신이 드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분들을 불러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분들을 이미 택하시고 하나님께 부르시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았고 또 그 택하심을 전해야 하는 사명이 있다는 것을 오늘 하나님 앞에서 함께 고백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신령한 복이라는 것은 우리의 자격에 관련된 거예요. 여러분, 택하심이라는 것, 부르심이라는 것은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뒤에 분명한 하나님의 이유와 목적이 들어 있습니다. 본문 5절 말씀은 하나님께서 그의 자녀들을 택하신 것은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이 되기 위함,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딸로 그 자녀로 삼으시기 위함이었다는 것을 분명하게 선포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우리의 아바 아버지로 고백하며 부를 수 있습니다. 자녀라는 것은 아까 개와 오리의 이야기를 한 것처럼 정체성에 관련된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자녀가 된다는 것은 또한 무조건적인 사랑을 받는 존재라는 것을 뜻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셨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발을 딛고 살아가지만 우리가 하늘을 바라봐야 되는 것은 우리가 속한 나라는 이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라는 그런 사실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택하신 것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뿐만이 아니라 자녀의 자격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은 단순히 구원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자녀로서 누릴 수 있는 모든 권세와 은혜를 내포하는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로 부르셨다는 것은 우리와 언제나 동행하시겠다는 그런 뜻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관계를 뜻하는 겁니다. 나와 동행하시겠다는 그 약속, 임마누엘의 은혜를 뜻하는 겁니다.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감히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했습니다. 하나님을 나를 심판하시는 분, 혹은 내가 죄를 지었을 때 나를 정죄하시는 분, 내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지 없을지 나를 재판하시는 그 공의로운 재판장으로만 여겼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생각조차 하지 못했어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나와 하나님은 깊은 관계가 없는 거예요. 너무 멀었어요. 심판하시는 분, 내가 두려워하는 대상일 뿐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하나님을 나와 내가 아버지라고 하나님을 부르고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며 하나님의 딸인 것을 잊고 살아가진 않는지, 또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생각할 때 어떠한 관계인지, 너무 먼 것은 아닌지, 그것을 한번 우리가 오늘 하나님 앞에서 묵상할 수 있기를 원해요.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탕자의 이야기를 들려주십니다. 누가복음의 말씀에서 여러분 다 아시죠? 네, 둘째 아들이 세상에 나가 놀고 싶었습니다. 네, 세상에 나가서 놀려면 그때나 지금이나 돈이 필요했던 것 같아요. 네, 자본주의 세상입니다. 아버지에게 나에게 물려줄 유산을 미리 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유대 사회에서 그 말은 아버지가 지금 돌아가시면 좋겠습니다 라는 말과 똑같은 의미였어요. 단순히 돈을 미리 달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아버지가 유산을 띄워줬습니다. 그 모든 유산을, 그 돈을 다 방탕하고 집으로 돌아오게 되죠. 집으로 돌아올 때 둘째 아들이 마음속에 갖고 있었던 생각은, 차마 내가 집으로 돌아가서 아버지의 아들이라 부름을 받지는 못할 것 같다. 최소한 양심은 있었던 것 같아요. 더 이상 아버지의 아들로는 내가 인정받을 수 없겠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내가 아버지의 집에 종으로, 노예로, 하인으로 취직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아버지에게 가서 이제 더 이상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하는 거죠. 주인님이라고 불러야 되는 거예요. 이제는 아버지를 주인이라고 불러야겠다라고 생각하면서 집으로 돌아올 때 아버지가 어떻게 했습니까? 먼 곳에서 돌아오는 그 아들을 바라보시고 달려가서 그를 안아주시고 새 옷을 입히고 그 손에 반지를 끼워줍니다. 반지를 끼워준다는 것은 아들의 상징이에요. 자녀의 상징이에요. 그리고 새로운 잔치를 집에서 벌려버립니다. 잔치를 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자녀로 구원하셨을 뿐만 아니라 자녀로 삼아주셨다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신령한 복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기를 원해요. 우리는 탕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종의 신분이 아닙니다. 어떤 분들은 이제 제가 만나서 이야기를 하다 보면 어떤 분들은 그렇게 직접적으로 표현하지는 않지만 대화를 하다 보면 느껴지는 것이 저는 종의 신분이 더 편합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저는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종의 신분이 더 편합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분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께서 마르다 마리아의 집에 오셨을 때 물론 주방에서 열심히 준비하는 마르다도 귀하게 여기셨지만 그 옆에서 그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있는 마리아를 더 칭찬하시고 복이 있다 말씀하셨습니다. 어쩌면 우리들은 아들, 딸보다는 종이 더 편하다고 잘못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를 존귀한 아들로 딸로 부르시는데 그냥 종의 모습으로 계속 남아있는 그런 안타까운 일이 생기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그 어떤 자존심도, 그 어떤 염치도, 그 어떤 면목도 세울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사단이 좋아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나를 기다리시고 나를 안아주시고 나에게 반지를 끼워주시고 내가 그분께 돌아갔을 때 잔치를 벌여주시는 나를 사랑하시는 아버지이신 것을 우리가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신령한 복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주님께서 주시는 보너스가 하나 있는데요. 11절 말씀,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그 말씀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예정을 입어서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다, 그런 그 말씀이 선포됩니다. 여기서 기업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유업을 받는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유업을 받는다는 것은 상속을 의미합니다. 후사로서, 후계자로서, 자녀로서 상속의 의미를 뜻하는 거예요. 이런 하나님의 신령한 복이 우리를 넘어서서 우리들의 자녀들에게까지 계속해서 흘러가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담대하게 하나님께 무엇이든 구할 수 있어요. 네. 때론 그것이 우리의 욕심 때문에 잘못 구하는 것이라고 할지라도 우리는 우리에 대해 아버지 되신 주님께, 하나님께 무엇이든 구하고 원할 수 있습니다. 무엇이든 찾고 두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에 나오는 신령한 복은 바로 죄사함의 은혜입니다. 7절 말씀, 중요한 말씀이니까 같이 한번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마음으로 예수님께서 나의 구주가 되시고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셨다는 그 사실을 진리로 믿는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용서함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다시 한번 저와 함께 같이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제가 질문할 때 믿음으로 아멘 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피와 그 물을 모두 흘리시면서 그 생명을 희생하신 것이 저와 여러분을 위한 희생인 것을 여러분 믿습니까? 아멘. 그 예수님의 이름을 믿음으로 우리는 죄와 모든 사망에서 건짐을 받아 하나님 나라의 자녀가 되었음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 네. 이 죄사함의 은혜가 정말 말할 수 없는 큰 은혜, 그 신령한 복인 것은 그 풍성한 복이기 때문이에요.
구약에서의 제사는 일회성입니다. 단 한 번의 그 제사, 제물을 통해서 그 사람의 죄가 한 번만 용서받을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우리에게 영원한 속죄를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죄를 짓고 정말 세상 사람들보다도 더 방탕하게 살아갈 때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다시 우리가 돌아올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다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할 수 있는 이유는 이 풍성한 은혜, 구속의 은혜가 우리에게 이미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이 편지를 에베소 교회에 보낼 때 에베소 교회가 많은 어려움에 처해 있었는데 그것 중에 하나가 영지주의 때문이었어요. 그 이단 때문이었습니다. 영지주의라는 것은 무조건 육신은 악하고 영만이 신령하다고 믿는 흑백주의였어요. 영지주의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사람들을 정죄합니다. 사람들을 분열시킵니다. 판단하고 비판하고 심판합니다. 지금도 이 영지주의 때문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힘들어하고 자신을 정죄하며 하나님 앞에 잘 나아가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가 있기 때문이라는 것, 그것을 우리가 마음속에 담기를 원합니다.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십자가의 은혜, 그 풍성한 은혜, 우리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모든 상상보다 훨씬 더 크신, 온 우주보다 넓으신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믿고 의지해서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만약 우리의 마음 가운데 정죄하고 판단하는 마음이 있다면 그것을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못 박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우리 하나님 주신 말씀 우리가 마음속에 기억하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한 1, 2분 정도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나를 새롭게 하시고 회복시키시는 그 신령한 복을 받은 사람이 바로 우리들임을 깨달으며 함께 이 시간 기도하길 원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서 바울 사도는 에베소 교회에게 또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주신 신령한 복을 깨닫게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셨다는 것이고 우리를 자녀 삼으셨다는 것이며 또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용서하셨다는 그 선포입니다. 우리가 이 복을 언제나 기억하면서 그리스도인으로 세상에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자녀답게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하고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1, 2분 정도 말씀을 기억하며 묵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 하나님의 말씀을 또 허락하시고 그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이 받은 신령한 복을 깨닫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고 또 택하셨음을 하나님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를 부르신 것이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것이라는 것을, 또 하나님 우리를 통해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들을 불러주시고 택하여 주신다는 것을 하나님 저희들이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기쁜 소식을, 그 하나님의 신령한 복을 전할 수 있는 우리 더세 모든 가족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은혜를 늘 기억하며 이 세상에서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법을 기억하며 하나님 나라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아들, 딸로 살아갈 수 있는 주의 자녀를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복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세상에서 흔들리고 방황할 때마다 늘 나를 기다리시고 나를 안아주시는 그 아바 아버지를 저희들이 기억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늘 언제나 주님 앞에 다시 돌아올 수 있는 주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저희들 모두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미 허락하신 그 복을 저희들이 헤아려 알게 하시고 주님의 자녀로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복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택하심과 그 부르심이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